우리를 정말 힘들게 하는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가운데 하나가 경제적 빈곤이고요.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도 때로는 우리를 힘들게 합니다. 그리고 질병의 문제도 우리를 힘들게 하죠. 또한 죄의 문제가 우리를 더욱 힘들게 합니다. 이러한 수많은 인생의 무거운 짐들을 지고 살아가는 것이 우리 인간들의 인생인 것 같습니다. 오늘 시편 사십일 편에 나오는 다윗은 어떤 알지 못하는 중병으로 인하여 무거운 짐을 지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시편 사십일 편 칠 절부터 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나를 미워하는 자가 다 하나같이 내게 대하여 수군거리고 나를 해하려고 꾀하며 이르기를 악한 병이 그에게 들었으니 이제 그가 눕고 다시 일어나지 못하리라 하오며 내가 신뢰하여 내 떡을 나눠 먹던 나의 가까운 친구도 나를 대적하여 그의 발꿈치를 들었나이다. 아멘. 지금 다윗에게 많은 문제가 그를 힘들게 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중병에 걸리자 그를 미워하던 사람들이 하나같이 수군거리며 그를 해하려고 합니다. 악담을 늘어놓죠. 다윗이 악한 병이 걸려 이제 다시는 일어나지 못하고 죽게 될 것이다 라고 악담을 합니다. 그리고 다윗과 정말 친했던 떡을 함께 나누어 먹던 가까운 친구들도 그를 배신합니다. 다윗을 대적하게 되죠. 참 사람들이 악하죠. 아무리 미워하던 사람이라도 중한 병에 걸려 죽게 된다면 측은하게 여겨야 되는 것이 사람의 도리이지 않습니까? 하물며 다윗과 정말 친해서 떡을 나누어 먹던 가까운 친구들이 다윗을 위로하고 도와주기는커녕 그를 대적하고 배신하는 일을 다윗이 중한 병에 걸려 누워있을 때 어떻게 그렇게 할 수가 있습니까? 사람이 사람답게 살아야 하는데 사람답지 못한 일들을 다윗이 당하고 보니 정말 이 세상은 악할 뿐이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렇기에 다윗은 더욱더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사람에게 은혜를 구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만 은혜를 간구합니다. 다윗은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합니다. 여호와여, 내게 은혜를 베풀어 주소서.
여호와여, 내게 은혜를 베푸시어 나를 일으켜 세워 주십시오. 내가 저들을 보응하게 해 주십시오. 나를 고치소서. 다윗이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고 있습니다. 요즘 우리를 힘들게 하는 무거운 짐들이 무엇입니까? 우리를 괴롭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에게 현재 힘들고 어려운 무거운 인생의 짐을 지고 있으면 그 모든 짐을 하나님께 가지고 나가는 믿음이 우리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육신은 질병으로 우리의 인생이 흔들릴 수 있어도, 그리고 주변에 있는 사람들의 관계 때문에 우리의 인생이 흔들린다 할지라도 우리가 가지고 있는 하나님에 대한 믿음은 결코 흔들려서는 안 됩니다. 힘들고 괴로운 일들이 우리를 아무리 흔들어 놓는다 할지라도 우리의 믿음만은 요동치지 않아야 합니다. 정말 우리가 믿고 의지해야 할 분은 오직 한 분 하나님밖에 계시지 않습니다. 결국은 우리에게 남는 것은 하나님 한 분입니다. 우리의 육신은 노약해질 수밖에 없고 나이가 들면 들수록 우리의 육신은 고장이나 힘들 수밖에 없는 것이 인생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주변의 사람들도 하나씩 하나씩 떠나갈 수밖에 없는 것이 우리의 인생의 실존입니다. 그러나 변함없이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실 분, 그분은 하나님 한 분입니다. 그렇기에 오늘도 하나님께 은혜를 간구하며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말씀을 꼭 붙들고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요동치지 아니하도록 하나님 내게도 은혜를베푸소서 기도하며 주님 앞에 서 있을 수 있는 복된 하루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